안녕하십니까, 불량소금입니다. 오늘 리뷰할 일본 라이트노벨, 후, 내가 좋아하는 건 여동생이지만 <laughs> 여동생이 아니야입니다. 뭐 마침 이 권도 금방 나오겠다 싶어가지고 일 권 주문하고 읽고 있는데 삼 권도 금방 나오려고 한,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리뷰를 하겠습니다. 근데 아, 리뷰 올라가는 시점에서 아마 삼 권이 나왔을 가능성도 있어요. 본 작품의 소금지수 오 점입니다. 확실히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작가물, 결국 작가가 본인에 대한 이야기를 어느 정도 넣을 수 있는 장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도 작가 본인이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이기도 할 거예요. 다만 이 작품 당연하게도 러브 코미디가 강하지 작가물로서의 성격이 뛰어나진 않습니다. 일 권은 상황 자체가 재미있는 편이었는데 이 권부터 왠지 평범한 러브 코미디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물론 스토리를 보고 사는 소설은 아니거든요. 근데 개그 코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뭔가 이 권은 이 작품 특유의 그 착각물적인 성격까지도 좀 잃어버린 것 같아요. 보면서 짐작은 했는데 결국 내어귀 결말을 따라가요. 그런 느낌이에요. 특히 그 보라머리라는 게 솔직히 제가 흡연법을 정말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그 보라머리 여자의 루트 때문이거든요. 진짜, 진짜 개인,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뭐 이거는 뭐 개인적인 취향 이전에 사실 윤리적인 문제로도 많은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낄 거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은 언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작품 결국 근친물입니다. 솔직히 개그 파트는 나름 재미는 있어요. 서비스 씬은 솔직히 전혀 집중을 못하겠지만 개그 파트까지는 재미는 있습니다. 러브 코미디 자체도 이제 러브 부분보다는 코미디 부분이 훨씬 강하기는 해요. 다만 이제 문제는 제가 개그도 잘 못 받아들인 게 결국 서비스 씬으로 점철된 개그라서 진짜 받아들이기가 힘들더라고요. 취향적으로는. 일러스트, 솔직히 컬러는 나쁘지 않았는데 흑백이 좀 옛날까지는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애매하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컬러에 흑백 필터를 이렇게 딱 씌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왠지 어 뭔가 좀 화사하지 않다, 않은 흑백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좀 그래요. 요즘 보기 힘든 흑백 느낌인 거죠. 읽다가 막 계속 천장 보면서 정신을 다스려야 하는 그런 몇 안 되는 작품 중 하나거든요. 자, 저랑은 상성이 정말 극단적으로 안 맞는 것도 있고 결국은 러브 코미디만으로 이루어진 소설이기 때문에 판타지 명작 중에 속한 저에게는 정말 당장 끊어도 될 작품 중에 하나예요. 다만 이제 일 권에서 보여줬던 착각물적인 스토리를 어느 정도 다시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래도 뭔가 어, 결말을 낼 만한 요소, 어느 목적, 스토리의 목적성 이런 거를 가지고는 있거든요.
개별적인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스토리, 캐릭터, 소재 오 점입니다. 그리고 필력 육 점이고요. 일러스트, 일러스트는 컬러 일러스트는 좋았으니까 칠 점이고, 그리고 다음 권에 대한 기대 사 점입니다. 저한테는 읽는 게 정말 힘든 작품이었어요. 일 권 시놉시스에서는 진짜 착각물과 개그물의 결합을 기대했는데 일 권 에필로그를 보면서 어? 어, 왜, 왜 이렇게 흘러가지? 약간 싶다가 이 권 들어서 아씨, 결국 이렇게 되나? 싶었습니다. 좀 많이. 아무래도 이제 기대한 거는 시니컬한 주인공이 정말로 여동생은 껄끄러워하고 여동생도 그리 막 착하진 않, 친절하진 않고 착하지도 않은 뭐 그런 느낌의 소설을 좀 기대를 했는데 정반대의 소설이 나와버리니까 실망감이 좀 커요. 뭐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사실 러브코미디의 리뷰는, 제 리뷰는 아무래도 이제 러브코미디를 제가 싫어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걸러 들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계속 특히 이번 리뷰는 좀 많이 걸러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작품의 장점을 하나도 말을 안 했거든요. 하, 지금까지 불량소금의 리뷰였고요. 감사합니다.